음악 큐 가자. 아야 뛰지 마라. 아야 우지 마라. 우리 엄마가 항상 걱정이시다. 엄마 사랑합니다. 엄마 고맙습니다. 얼씨구 손바닥을 세게 치면 치매 예방에 좋대요. 얼씨구 좋다. 어허. 아야 뛰지 마라. 배꽃일라 가슴 시린 보리고개기 주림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긴 모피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리고개여 필필이 꺾어불던 슬픈 곡소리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어머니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셔야 돼요. 아버지 화끈하게 오래 사세요. 여기 오신 모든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아야 우지 마라. 배꺼질라 가슴 시린 보리고개기 주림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긴 모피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얼씨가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리고개여 필필이 꺾어불던 슬픈 곡소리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풀필이 꺾어불던 슬픈 곡조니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엄마 사랑합니다. 야, 그래도 야, 그렇지. 이게 조금씩 꽉 찬 게 좋네. 예, 어차피 뭐 인생은 일자춘몽 한 번 가면 다시 못 와요. 예, 그럼 다리 깔아놨을 때 멍석 깔아놨을 때 노래하지. 지나간 다음에 다 멍석 다 말고 집에 간 다음에 놀라가면 놀 수가 없네. 그러니까 이왕이면 같이 나와서 근심 걱정 다 버리시고, 예, 요즘에 그냥 우울증 거 아이고 스트레스 받는 거, 예, 하여튼 짜증나는 거 다 없애불고 하여튼 모두들 그냥 건강하셨으면 좋겠시오. 건강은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 건강이 최고요. 건강. 건강은 가정의 행복. 가정의 행복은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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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다 이 말이요. 애들 때문에 지금 눈치 보면서 튕겨줘야 돼. 하여튼 그래도 어, 얼씨구 좋다, 지화자 좋네. 거지가 와서 이게 또 거지 타령 한번 해야지. 얼씨구 시구 들은 이제 아니 에코 안 넣어도 돼요 선찬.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 음악이 너무 좀 잘해주네. 저 저분에게도 박수 한번 줘요. 하여튼 참 그렇지, 옆에서 맞춰주길 잘해야 돼. 목소리도 잘 나오는겨. 하여튼 손바닥은 사분의 사 박자, 예, 사분의 사 박자로 탁탁 치시는 거예요. 아셨죠? 예, 자, 아헐 시구 시구 들어간다. 절시구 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양재기가 죽지도 않고 또 와서 에헤라 품바가 자리한다. 우리 부모가 나를 낳아서 곱게 곱게 길러서 큰 사람 되려고 하였는디 장타령 신세가 웬 말이요. 품바가 자리한다. 에헤라 품바가 자리한다. 할아버지 방구는 건강방구, 할머니 방구는 내조방구, 시아버지 방구는 호통방구, 시어머니 방구는 단졸방구, 큰아버지 방구는 벼락방구, 큰어머니 방구는 욕심방구, 작은아버지 방구 걱정방구, 작은엄마 방구는 인정방구, 고모님 방구는 질투방구, 이모님 방구는 새침방구, 큰아들 방구는 책임방구, 작은아들 방구는 귀여움방구, 우리 마누라 방구는 사탕방구, 내 방구는 엿방구.
뿡뿡뿡뿡뿡뿡뿡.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하시는 일도 잘 되시고 만사형통 만수무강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여기 있는 양재기가 비나이다. 품바 타령으로 들어가보자.